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5분 고전 칼럼. 42번째 칼럼. 전사 소크라테스의 교훈. 흔히 전쟁에서 승패는 변가지상사라고 말합니다. 상황이 급변하는 전쟁터에서 승리든 패배든 수시로 일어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승기를 잡은 병사들은 사기충천하여 승리의 여세를 몰아가기 쉽지만 패하여 후퇴하는 병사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한순간에 오합지졸이 되고 무참히 살상당하기 십상입니다. 따라서 승리의 전과를 극대화하고 패배의 피해는 최소화하도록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분명 훌륭한 병사요 명장이라 하겠습니다. 패주하는 군대의 피해를 최소화한 모범적인 병사의 사례가 한 가지 있습니다. 고대 아테네의 현인 소크라테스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아니, 병사 이야기에 왜 생뚱맞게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등장하느냐고요? 아테네의 자유시민은 누구나 18세부터 55세까지 병역의 의무를 져야 했습니다. 의무복무 기간이 무려 38년이나 되었습니다. 당연히 소크라테스도 전쟁이 나면 징집되어 중무장보병으로 나서야 했습니다. 그가 40대 후반까지 출전한 기록이 3번이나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용맹한 전사였습니다. 여러 번 출전하여 생존할 수 있었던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기원전 424년 아테네군은 북서쪽 델리온에서 벌어진 보이오티아인들과의 전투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플라톤이 지은 대화편에서 알키비아데스는 그 당시 참전했던 소크라테스의 행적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델리온 전투에서 아테네 군사들은 뿔뿔이 흩어져 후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병사들이 보이오티아 군에게 살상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소크라테스는 당당하게 후퇴했습니다. 아군과 적군을 똑같이 침착하게 응시하며 그리고 누가 자기를 공격하기라도 하면 만만찮은 저항에 부딪힐 것임을 멀리 떨어져 있는 자에게도 분명히 하며 그는 함께 후퇴하던 장군 라케스보다 훨씬 침착했다고 합니다. 패배의 아수라장에서 소크라테스는 침착하고 당당하게 후퇴함으로써 자신은 물론 여러 병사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싸움터에서 적군은 대개 그렇게 처신하는 사람들은 공격하지 않고 허둥지둥 달아나는 자들을 뒤쫓는 법이니까 말입니다. 소크라테스는 공황 상태에 빠진 병사들 사이에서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침착함과 완강한 대결의지를 보여줌으로써 추격하는 적의 공격을 미연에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알키비아데스는 옛날 사람이든 지금 사람이든 이분과 비슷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고 칭송했습니다. 어디 공포에 사로잡힌 패전의 현장뿐이겠습니까? 어떤 조직이나 개인이 예기치 않은 엄청난 과오나 실패를 저질러 공황에 빠졌을 때 누군가 냉철한 판단과 신속한 수습을 주도한다면 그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자신과 조직을 구할 방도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전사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우리는 소크라테스를 주로 철학자로만 알고 있지만 소크라테스는 아테네의 전사이기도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여러 차례 전쟁에 출전했으며 어떤 경우에는 참패를 당한 후 성공적으로 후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위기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요즘 우리가 맞게 되는 여러 가지 위기 상황도 마찬가지이니 전사 소크라테스처럼 침착하게 대처하기 바랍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3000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